여러분, 따스한 햇살처럼 마음을 밝혀주는 라디오 지혜의 등불의 이영숙입니다. 오늘 아침 창밖을 보니 푸른 하늘이 반겨주네요. 이런 날엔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두부를 좋아하시나요? 두부 참 건강한 음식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오늘은 깜짝 놀랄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두부, 이것과 먹으면 뼈가 약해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이 얘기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의 뼈 건강을 지키는 비법을 낱낱이 파헤쳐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청취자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오늘 첫 사연은 대전에서 보내주신 박술래님, 71세 되시는 분이세요. 사연 들어볼게요. 영숙 씨, 저는 두부를 워낙 좋아해서 거의 매일 아침 두부 반찬을 먹어요. 그런데 최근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뻐근한 게 혹시 뼈가 약해진 걸까 걱정이에요. 두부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잘못 먹은 걸까요? 도와주세요. 아, 술래님, 이 사연 읽으면서 저도 가슴이 짠해지네요. 두부는 분명 좋은 음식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뼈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야죠. 여러분, 혹시 두부 드실 때 김치나 간장만 곁들이고 끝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두부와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 그리고 뼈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두부 섭취법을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과학적 근거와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담아 실천하기 쉬운 팁까지 챙겨드릴 테니 끝까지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방송 끝엔 청취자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두부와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그 첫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그거 건강에 좋은 거 아니야? 하신 분들 놀라셨죠? 웃음 시금치 자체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한 훌륭한 채소예요. 하지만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옥살산이 두부의 풍부한 칼슘과 결합하면 칼슘이 몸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어 버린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 뼈 건강은 생명줄이나 다름없죠. 칼슘 흡수가 줄어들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과학적으로도 이건 입증된 사실이에요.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옥살산이 많은 음식과 칼슘 섭취를 함께하면 칼슘 흡수율이 20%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우리 조상들도 이런 지혜를 알고 있었는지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먹는 요리는 드물었답니다. 예를 들어 두부는 주로 멸치나 김치 같은 음식과 함께 먹었죠. 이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두부와 시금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 아주 간단해요. 두부와 시금치를 같은 식사에 먹지 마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두부찌개를 드신다면 시금치 나물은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는 식으로 시간을 분리하세요. 아니면 시금치를 먹기 전에 살짝 데쳐서 옥살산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데치면 옥살산이 30에서 50% 정도 빠져나간답니다. 단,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소가 손실되니 1분 이내로 살짝만 데쳐주세요. 저희 청취자 중 부산의 김영희님, 68세 되시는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소개할게요. 김영희님은 매일 두부와 시금치 나물을 같이 먹으셨는데 무릎 통증이 심해지셔서 병원에 갔더니 칼슘 부족이라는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두부와 시금치를 따로 먹기 시작한 뒤로 통증이 줄고 기운이 더 생기셨다고 하시네요. 김영희님, 정말 잘하셨어요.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고구마예요. 고구마도 시니어분들께 인기 많은 음식이죠. 따뜻하고 달달해서 아침이나 간식으로 자주 드시잖아요. 하지만 고구마 역시 옥살산이 많아서 두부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게다가 고구마는 탄수화물이 많아서 두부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답니다. 시니어분들께 혈당 관리는 뼈 건강만큼이나 중요하죠. 이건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돼요. 한국의 한 영양학 연구에서 고구마와 같은 고옥살산 식품이 칼슘 흡수율을 낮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우리 조상들은 고구마를 주로 단독으로 먹거나 김치나 멸치 같은 알칼리성 식품과 함께 드셨어요. 두부와 고구마를 같이 먹는 경우는 드물었죠. 이런 전통적인 식습관 속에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고구마와 두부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고구마는 아침에 드신다면 두부는 점심이나 저녁에 드세요. 시간대를 분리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아니면 고구마를 찌거나 구울 때 껍질을 벗기고 멸치나 견과류 같은 칼슘 보충 식품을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고구마를 먹을 땐 물을 충분히 마셔서 소화를 돕는 것도 팁이에요.
대구의 이정숙님, 73세 되시는 분의 후기를 들어볼게요. 이정숙님은 아침마다 두부와 고구마를 같이 드셨는데 다리가 자주 저리고 피로감이 심하셨대요. 식사 시간을 분리하고 고구마를 멸치와 함께 먹기 시작한 뒤로 다리 저림이 줄고 뼈 건강 검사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하시네요. 이정숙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세 번째 주의할 음식은 커피예요. 아침에 두부 반찬 먹고 커피 한 잔. 이게 일상이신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두부의 칼슘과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께 칼슘은 뼈 건강의 핵심이고 철분은 빈혈 예방에 중요하잖아요. 커피를 두부와 함께 마시면 이 두 가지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수 있답니다. 과학적으로도 커피의 칼슘 흡수 방해 효과는 잘 알려져 있어요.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식사 직후 마시면 칼슘 흡수율이 최대 40%까지 감소한다고 해요. 우리 조상들은 커피 대신 보리차나 둥글레차 같은 음료를 식사와 함께 즐기셨어요. 이런 전통 음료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소화를 돕는 역할을 했죠. 커피는 어떻게 마셔야 할까? 두부가 포함된 식사를 하신 뒤 최소 12시간 정도 지난 후에 커피를 마셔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 7시에 두부를 드셨다면 9시쯤 커피를 마시는 식으로요. 아니면 커피 대신 칼슘 흡수에 방해가 되지 않는 차를 드셔보세요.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둥굴레차 모두 좋은 선택이에요. 커피를 꼭 마셔야겠다면 우유나 두유를 조금 섞어서 카페인을 희석시키는 것도 방법이에요. 서울의 최영자님, 69세 되시는 분의 사연을 소개할게요. 최영자님은 두부 요리 먹고 바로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뼈 건강검진에서 골밀도가 낮게 나왔대요. 그래서 커피를 식사 후 2시간 뒤로 미루고 아침엔 보리차를 마시기 시작하셨죠. 그 결과 최근 검진에서 골밀도가 조금씩 좋아졌다고 하시네요. 최영자님, 그 변화 정말 멋지세요. 자, 여기까지 두부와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시금치, 고구마, 커피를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여러분, 두부 자체는 뼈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이랍니다. 두부는 칼슘, 단백질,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중요한 건 두부와 함께 먹는 음식을 현명하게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두부를 뼈 건강에 최적화된 방법으로 먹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 두부는 멸치나 김치와 함께 드세요. 멸치는 칼슘이 풍부해서 두부의 칼슘과 시너지를 내고, 김치는 발효식품이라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K가 많아요. 예를 들어 두부찌개에 멸치를 넣거나 두부 부침에 김치를 곁들이면 최고의 조합이에요. 단, 김치가 너무 짜면 나트륨 때문에 뼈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저염 김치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두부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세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촉진하는 핵심 영양소예요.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이나 달걀 노른자와 두부를 같이 먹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두부와 고등어구이를 아침 반찬으로 드셔보세요. 햇볕을 쬐는 것도 비타민 D를 보충하는 좋은 방법이니 아침 식사 후 1015분 산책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두부는 적당한 양을 드세요. 두부 한 모를 한 번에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하루에 두부 13모, 약 100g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부를 조리할 땐 튀기거나 기름에 볶는 것보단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좋아요. 기름이 많으면 칼로리가 높아져서 오히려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더 소개할게요. 광주의 한미경님, 70세 되시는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한미경님은 두부를 매일 먹었지만 시금치나 커피와 함께 먹는 습관 때문에 뼈 건강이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두부찌개에 멸치를 넣고 아침 식사 후엔 보리차를 마시며 산책을 시작하셨죠. 3개월 뒤 병원에서 골밀도가 개선됐다는 결과를 받으셨다고 해요. 한미경님, 정말 박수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할 시간이에요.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나도 두부 이렇게 먹어봤는데 효과 있었어요 하신 분, 아니면 이제 이렇게 먹어볼게요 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두부를 먹을 때 이런 조합을 추천드려요. 아침에 두부 부침을 하신다면 멸치볶음과 저염 김치를 곁들이고 식사 후엔 보리차 한 잔으로 마무리, 점심엔 두부와 고등어구이를 드시고 햇볕 쬐며 산책 한 바퀴 돌면 금상첨화예요. 이런 작은 습관이 뼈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된답니다.
또 다른 팁 하나 드릴게요. 두부 요리를 할 때 가족과 함께 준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손주랑 같이 두부 부침을 만들면서 할머니, 이거 뼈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이야 하며 이야기 나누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인천의 오상철 님, 67세 되시는 분께서 손주와 두부 요리를 하면서 건강 챙기는 재미를 찾으셨다고 하셨어요. 오상철님, 그 장면 상상하니 저도 미소가 지어지네요. 자, 오늘 지혜의 등불에서 두부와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시금치, 고구마, 커피를 알려드리고 뼈 건강을 지키는 두부 섭취법을 소개했어요. 여러분, 두부는 뼈 건강에 좋은 친구지만 함께 먹는 음식을 잘 골라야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박술래님, 그리고 모든 청취자 여러분, 내일부터 두부 요리 현명하게 즐겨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 저한테 꼭 알려주셔야 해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혜의 등불의 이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